홈구장에서 경기가 펼쳐지게 되겠습니다.
쓰리톱이 이제 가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경기를
경기 전반전에 주도권을 잡지 못하면 계속 밀리는 그러한 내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라인을 끌어올립니다.
네.
카세미로.
좋습니다.
자, 앞으로 앞쪽으로 길게 뿌려주고 있습니다.
자, 네.
있습니다.
아, 완전히 공간 열렸고요.
자, 박스 안쪽입니다. 높게 올려줍니다. 자, 또 한번 뒷공간 찔러주는데요.
자, 뒷공간 찬스죠?
자, 빠져나가고 있어요. 살려갑니다.
자,
공격권이 넘어갑니다. 캉테. 자, 킬리안 음바페 날카롭게 붙여주고 있습니다. 캉테. 크로스 갑니다. 캉테. 중간에서 끊고 있습니다. 슛! 막아냅니다.
네. 네.
뜹니다. 자, 잡아내고 마무리가 되지 않습니다.
네.
얀 오블락.
네. 지금 간신히 쳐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메시. 음바페.
자, 이거 마킹동이 걸렸어요.
아, 중간에 패스매치가 나왔습니다.
네.
뒤쪽입니다. 크로스 올라 그대로.
좋아요. 큰 패스가 끊기면 치명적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큰 패스를 조심해야죠.
네.
전방 압박 집중력이 조금 저하돼 있었어요. 지금 자신 마크맨 놓친 선수 두 명이 있었거든요.
네. 뒷공간 찔러주고 있습니다. 메시.
판다이크
막아내고 있습니다. 캉테. 자, 따내고 있습니다.
또 들어가고요.
역습 올려줍니다. 쿨리발리 또 한번 건드립니다. 캉테. 메시. 슈팅!
오, 이야, 네.
막아냅니다. 오, 네. 코너킥을 만듭니다.
카세미로. 자, 압박을 통해서 웨스트햄이 슈팅!
자, 네. 오.
알라바.
수비를 잘했죠.
네.
처럼 역습 기회가 들어오나요? 가볍게, 네. 저렇게 뒤에서 컨트롤하는 선수가 있다는 거는 수비 밸런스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오, 네.
네.
크로스 올라갑니다. 아, 이거 음바페 달려갑니다.
또 들어가고요.
그대로 슈팅! 인사이드로 정확하게 반대편 포스트를 노렸습니다. 자, 그대로 득점이 인정됐습니다.
자, 그대로 득점 인정됐어요. 네. 좀 여유롭게 지금 한 편인데
슛!
PSV 에인트호번
이렇게 사이로 넣어봤는데요.
크로스가 네.
막아내고 있습니다.
조금 전처럼 윙포워드들이 저렇게 내려오는 거 괜찮아요.
그렇습니다.
네.
헤어질 판다이크.
밀어내고 있습니다. 알라바, 카세미로, 쿨리발리,
네.
크로스, 헤딩!
오. 들어갔어!
환상적인 득점이 나왔습니다.
이야, 네. 제대로 들어가는 타이밍에 파워 헤더죠.
파워 헤더가 나왔습니다.
견제가 조금 분산이 됐죠.
네,
네, 그 틈에 이 선수가 니어 포스트로 들어오면서 기가 막히게 돌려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스코어보드 2대 0이 됩니다.
알투하일로서는
자, 승점 1점을 3점으로 바꿀지도 모르는 엄청 헤딩.
자,
한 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동일선상이라고 볼 수 있는, 네, 오히려 온사이드에서 들어갔고요.
야, 네.
PSV 에인트호번.
유효 슈팅으로만 전개를 한다. 그런 마음으로 돌려놓은 것이 아주 절묘한 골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뺏기면 그냥 역습 당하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네.
메시
자,
판다이크,
PSV 에인트호번.
패스 바뀌었습니다. 슈팅!
오, 네.
막아냅니다. 가볍게 막아냅니다.
좋습니다.
돈나루마 골키퍼입니다.
막아냅니다. Clearing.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PSV 에인트호번.
다시 라인 밖으로 나갑니다.
자, 네.
깊습니다.
좀 길었는데요.
자, 킬리안 음바페. 네, 이렇게 양팀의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경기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자, 양팀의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네이마르. 자, 빠져나오고 있어요. 날카롭게 붙여주고 있습니다. 자, 짧게 빌드업하는데요. 메시! 자, 또 한번 뒷공간 찔러주는데요.
자, 뒷공간.
크로스가 높게 올라갑니다. 잡아냅니다. 키퍼. 카세미로.
판다이크.
자, 역습으로 이어지는데요. 달려갑니다. 끊겼습니다.
자, 이거는
자, 킬리안 음바페.
네, 위치를 바꿔 들어가고요.
또 들었죠?
네.
자,
자, 역습을 시작하는데요. 미스가 나왔어요.
네, 오른발킥 미스고요.
메시. 자, 킬리안 음바페. 자, 역시 먼 쪽을 봤습니다.
오, 야, 이게 왔어요.
자, 그대로 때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98,000.
네.
네, 저런 이제 득점 감각 살아있고. 이거는 행운의 득점입니다.
그렇네요.
자, 리바운드 된 second ball 상황에서 아주 침착하게 뒤에서 수비가 순간적으로 붙는 그러한 상황이었는데요. 네. 끝까지 침착하게 인사이드로 구석 상단을 지금 봤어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18,
이번에 이제 많은 선수들을 지금 바꿔주네요.
네.
Neymar.
득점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 선수는 공격 포인트 또 늘었죠?
Number 22, coming on the field.
그렇죠.
알투하일로서는
선수가 번쩍 최전방으로 지금 들어가 있었습니다.
Number 20, number 13.
네.
가운데로 갔습니다.
오.
Substitution.
카세미로. 자, 킬리안 음바페.
아, 가볍게, 네.
자, 킬리안 음바페.
쉽지 않네요.
네.
네.
캉테. 끊겼습니다.
자, 이거는
PSV 에인트호번.
반칙이죠?
넘어지면서 파울입니다.
네.
파울이고요. 옐로카드 결국 나왔네요.
결국은 처럼 역습 기회가 들어오나요?
자, 빠져나가고 있어요.
네.
뒤쪽입니다. 슛!
아.
골! 3대0을 만듭니다.
야, 뭐 완전히 이제는 엄청난 득점 페이스네요.
네.
오버랩이 아주 타이밍이 좋았어요.
네.
Substitution in progress.
당연하다는 듯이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석점 차고요. 캉테. 메시.
PSV 에인트호번.
반칙 선언됐습니다. 때립니다.
밀어내고 있습니다. 왼쪽 길게 뿌려봤는데요. 한 번에 올려줍니다. 자, 일단 어떻게든 맞춰는 봅니다. 알라바, 판다이크. 자, 네이마르, 카세미로. 자, 전전하기 쉽지 않습니다. 손흥민! 뒷공간 찔러주고 있습니다. 중간에서 끊고 있습니다.
여기서 앞서 있었네요.
네.
네.
캉테. 수비에 성공합니다.
네.
자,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네, 바로 올라갔군요.
옵사이드. 네. 네.
네, 발이 살짝 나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알라바, 포켓.
PSV 에인트호번.
자, 중원에서 따내고 있습니다. 자, 몰고 갑니다. 자, 또 한번 뒷공간 찔러주는데요.
자, 뒷공간. 자, 끌고 들어왔어요. 자, 뒷공간.
자, 또 한번 뒷공간 찔러주는데요. 자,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네, 바로 올라갔군요.
옵사이드. 네. 네.
네, 발이 살짝 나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포켓. 자, 네이마르.
또 들어가고요.
There will be 3 minutes added time.
자, 오.
슈팅!
네.
골입니다! 최강의 두 선수의 조합입니다.
그렇습니다. 수비 밸런스가 지금 많이 흔들려요.
그렇죠.
이야, 정말.
네. 골문 안쪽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멋진 골을 성공시킵니다.
이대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대승을 거둡니다.